우선 이 문제는 많이 풀었던 둘레 문제예요. 철사로 직사각형을 만든대요. 칠십이짜리 철사로 직사각형을 만드는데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의 비가 이 대 일로 나타낸다. 이건 여러 가지로 풀 수 있습니다. 근데 뭐 여러 가지 풀지 말고 기본적인 걸 하나만 풀어보겠습니다. 우리 직사각형을 이렇게 만들 거예요. 그죠?
네.
그럼 가로의 길이가 지금 이라고 했으니까 딱 이렇게 나타나면 되겠네. 가로의 길이가 이고 세로의 길이가 일이랬는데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했을 때 만약에 이 대 일이다 이러면 숫자를 잠시만요. 예, 숫자를 나타내는 방법이 뭐라 그랬죠? 얘를 숫자화 시킬 수가 있다 그랬죠. 어떻게 나타내면 되죠?
어,
그럼 어떤 수를 그냥 곱하면 돼. 근데 그 어떤 수를 몰라요. 그럼 어떤 수를 곱해주니까 얘를 어떻게 표시하면 되죠? 똑같은 수를 곱해줘야 돼.
네.
얘는 이 대 일이 될 수도 있고요.
네.
사 대 이가 될 수도 있고요.
네.
만약에 점 일을 곱하면 영 점 이, 영 점 일이 될 수가 있어요. 그쵸?
네.
이, 이거의 숫자라고 본다면, 그치? 그럼 애들은 어떤 수를 곱해서 숫자를 나타내기 때문에 얘는 일을 곱했고 얘는 이를 곱했고 얘는 어떻게 돼? 영 점 일을 곱했어. 백을 곱할 수도 있고 천을 곱할 수도 있어요.
네.
어떤 수를 곱하면 이 대 일인 숫자 두 개가 나와요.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뭐라 그랬지? 저번 시간에 우선 기본적으로 수학에서는 K를 곱해서 이렇게 이렇게 K를 잡는다 그랬어요.
아, 네.
그쵸?
네.
그러면 더 쉬워져. 이제 이것만 알면 돼요. 그럼 얘가 어, 이 대 일이니까 가로의 길이를 이 케이로 잡고요. 세로의 길이를 일 케이로 잡을게요. 일을 안 써줘도 돼요.
네.
그럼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위아래 똑같을 거예요. 다 더할게요. 사 케이, 이 케이 더하니까 육 케이가 얼마라고요? 칠십이래요. 그래서 얼마가 돼? K는 십이가 될 거예요. 그러면 여기는 이십사가 되고요. 여기는 십이가 됩니다. 가로의 길이가 나와버리죠. 정답은. 예. 됐, 됐습니까?
네.
음. 되겠습니까? 근데 여기서는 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나타낼 거냐? 선생님 지금 이거 연습을 저번 시간에 말했지만 이 연습을 많이 하셔라고 그랬어요. 딱 보는 순간 아, 이 케이, 일 케이 잡아버리면은 쉽게 구할 수가 있는데 이제 그렇지 않고 어떻게 구해야 되냐 보겠습니다. 이거 어차피 이제 필요 없으니까 여기 보겠습니다. 지금 이 문제에서 보니까 가로의 길이를 구했으니까 가로를 X를 잡으면요. 어, 어, 지금 가로 대 세로가 얼마다? 이 대 일이다.
일이요.
그쵸?
네.
그러면 이 곱하기 세로는 일 곱하기 가로다. 이렇게 되겠죠?
네.
이해되십니까? 그럼 세로는 어떻게 된다? 어, 이로 나눠주니까 이분의 가로가 된다. 이렇게 되겠죠. 이해되십니까? 그럼 가로를 X를 잡으면요.
가로를 x 잡겠습니다. 가로를, 가로를 x로 잡으면 세로는 이분의 x가 된다는 것까지 알 수 있겠죠. 그쵸? 그럼 아까 같이 똑같이 구하시면 됩니다. x를 가로를 두 번 더하고 세로를 두 번 더하면 어떻게 된다? 총 길이 칠십이가 나온다. 자, 그러면 n은 얼마다? 이엑스, l을 더하면 x니까 삼 엑스는 얼마다? 칠십이다. x는 얼마다? 이십사다 해서 바로 정답이 나와버리죠. 그래서 가로의 길이가 이십사, 세로의 길이가 십인 사각형이 나온다. 근데 이제부터 둘 다 알아야 되지만 이 방법을 지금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연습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이 방법. 어, 이 대 일이면 이 케이, 일 케이로 놓고 k 값을 구해서 해줘야 돼요. 근데 k 값이 십이 나왔다. 근데 여기 십이 나왔다 해서 골라버리면 안 돼. 가로의 길이는 바로 뭐다? 얘예요, 얘. 그래서 이 케이를 구해줘야 돼요. 이 케이. 이해되십니까? 그거를 유념해 주시면 됩니다.